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어, 저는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한국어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른 곳에 있다가 여기 센속으로 온 지 이제 오 년 정도 되었어요. 어, 이곳에 임대를 오 년 계약을 했었는데 오 년이 다 찼고 얼마 전에 주인을 만나서 또 오 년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일이에요. 여기 좀 더 오래 있게 되어서 그동안 좀 미루고 미뤘던 저기 지붕 공사를 마무리했는데, 네, 저기 잠깐 가볼게요. 네, 강의실, 그리고 여기를 지나서 등록 상담실로 들어가는, 어, 이 중간에 복도 같은 공간인데요. 학생들이 여기 앉아서 뭐 라면을 먹거나 앉아서 자습을 하곤 했던 그런 곳입니다. 지붕이 없어서, 어, 비 올 때는 비를 피해야 하거나 너무 덥거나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요. 어, 지붕 공사를 마치고 조명도 달았네요. 아, 저희 그 선풍기도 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사용할 테이블을 좀 사러 가려고 해요. 저와 함께 같이 가요. 마음만 같아서는 커피숍처럼 정말 예쁘게 하고 싶지만 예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 예산 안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아, 캄보디아에 나무 가구가 제일 많은데요. 그곳에서 나무를 쓸 수 없는 게 비가 너무 많이 오면은 잠시 침수가 되거든요.
어.
평소에는 괜찮은데.
또 먹을라인 주주사나.
네, 잠깐 지나가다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여기가 태국계 피피티 주유소인데요. 보시다시피 로고와 피피티라고 하는 말을 다 가렸죠? 캄보디아 사람들이 태국 제품 불매 운동하면서 네, 이제 이렇게 캄보디아 국기도 걸어두고 피피티가 아니라 피피씨로 거듭난다고. Peace Petroleum Cambodia. 요즘에 피피티에서 주유하는 캄보디아 사람들 거의 없어요. 우선 동네에 있는 중고품 샵에 왔어요. 그건 왜?
책 뭐 이런 거 교수파의
공책? 아니 근데 임 테이블하고 의자 사러 왔잖아.
아니 그냥 보니까 그
<laughs> 네, 여기서 성격 차이가 드러나요. 저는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사는 사람. 아내는 다 둘러보더라고요. <laughs>
그거 더 좋지 않을까요? 여기 물건 많은데.
아, 이건 너무 작다.
이거는 어때?
어? 어, 괜찮아. 돌 튼튼하다.
어. 그럼 의자는 이렇게 해도 되는 것 같은데?
음.
그리고 미, 상관없다 이거.
어, 괜찮은데? 음, 괜찮아.
근데 큰 거는 하나밖에 없는데 다른 건 다 작아.
아, 여기 중고샵이어서.
어. 그리고 그냥 또 클라해.
아, 그래. 작은 거 큰 거 섞자.
어, 어.
가끔 요즘에는 혼자 앉아있는 학생도 많어.
어, 나이?
이십오?
어, 이십오 이거 구십.
구십? 음, 괜찮은데 가격?
어. យើងអាចដាក់អាធំមួយទៅហើយអាតូចពីរឬក៏បី ក៏បានដែរ ឬក៏បើគេចង់ញ៉ាំជុំគ្នាយើងផ្គុំចូលគ្នាបាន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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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오, 이게 돌이어서 엄청 무거워.
អឺ
엄청. 그러면 봐봐. 하나, 둘, 셋. 이 의자.
អូអូថ្លៃជាង
그, 쪼, 아이 쪼하는만.
អាចន់នោះ អូហ៎ពីរម៉ឺនប្រាំពាន់វ៉ា 괜찮다.
그 국수집에서 봤던 거야. 비몬 프람. 와. 하얀 것도 예쁜데? 쪼 봤어.
កន្លែងដូចអានោះដែរមែនទេអដប់បី អូខេ
십삼. 아, 이게 플라스틱 의자지만 좀 두껍고 튼튼해.
អឺ
이거 괜찮아. 아니, 이게 약간 쿠션 같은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이게 좋아. 싸서 그런 게 아니라요. 아니야, 이거 딱딱해. 이게 편해. 이게 더 편해, 진짜. 어? 중고샵에서 봤던 제품들이 마음에 들긴 했지만 그래도 한 군데 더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평소에 많이 다니는 아내 덕분에 어,
계속 뉴스 계속 보니까 ហើយខ្ញុំពូកែចំណាំពេលមើលហើយឃើញខ្ញុំចំណាំតែឈ្មោះអត់ស្គាល់ទេតែទីតាំងចំណាំ
저는 언어적인 걸 더 잘 기억해요. 이름, 브랜드 이런 거.
ខ្ញុំវិឈីហើយទីនោះលក់អ្វីខ្លះមើលទៅ ឆាប់ទៅ អឺ
가격, 가격을 기억해요, 항상 아내는. 네, 또 지나가다가 잠깐 멈췄는데요. 와, 캄보디아에도 전기차 충전소가 있네요. 그리고 세븐일레븐에는 이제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용을 하지 않아요. 세븐일레븐은 뭐 일본 브랜드이지만 대부분 태국 제품들을 팔고 있고 태국 쪽과 계약이 되어 있다고 좀 알고 있거든요. 아, 저기 글로벌에도 야외용 뭐 테이블 있을 것 같은데 태국 브랜드라고 해서 아내가 절대 <laughs> 절대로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싫어요 싫어요.
그리고 저기 비싸요.
그리고 직원도 불친절해요.
굳이. 네, 두 번째로 온 장소도 센 속에 있는 가구점인데요. 아까 거기서 봤던 거랑 비슷한데?
ហ្នឹងហើយ
작은 거밖에 없나?
좋았다.
어, 디자인이 예쁜데? 어, 좋다. 좋아. 오팔 달러.
ម្ភៃបី មានពណ៌ផ្សេងទេបង
오팔이 달러.
នៅស្តុកឥឡូវមានសមានខ្មៅបង
អូមានខ្មៅដែរ
너무 비싼데 아까 <laughs> 그거랑 비교했을 때?
아, 네, 이거 디자인 다르잖아.
아유,
아, 난 칠끝.
អានេះគេលក់ឯប្រាំបានបង
아, 이게 쿠션 놓고 앉는 거죠. <laughs> 저희한테는 안 맞습니다. 이거? 너무 색깔이 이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아니,
허약해.
띠, 어,ពណ៌ស្អាតឆ
아니야. 아니, 너무 너무 색이 너무 원색이야. 원색. 별로야. 이게 십 불?
이거 차이 십불, 각도가 몰라.
십 불 차이? 아,
តម្លៃមួយឈុតចិតសិបប្រាំបីដុល្លារ
어, 아노 야, 아노 ហុកសិបប្រាំបី
테이블 하나, 의자 두 개에 칠십팔 불. 칠십팔?
십팔. 이거는 육십팔.
어.
이것도
이거는 그 복사실 앞에 공간, 우리 노란색 오래됐잖아.
어.
이걸로 바꿔도 돼.
돈 없어요.
물어보자. 아니 모이만, 니 살롱니?
សាឡុងណាខ្នាតមួយម៉ែត្របួនតម្លៃមួយរយហុកសិបប្រាំដុល្លារ
백육십오.
확실히 아까 그 중고샵보다 전체적으로 좋긴 하지만 가격이 있네요. 아니 땡 쫀
យកចំនួនប៉ុន្មានដែរ
똥 더.
ដប់ ព្រោះតម្លៃនេះខ្ញុំមិនកាត់ថ្លៃទេបងអាចចង់បាន មួយដុល្លារជូន
음. ម្ភៃ
សព្វថ្ងៃនេះនៅខ្មែរគេបើកហាងកាហ្វេច្រើនទេ ចឹងគេមកទេអាហ្នឹងហ៎
ច្រើនគួរសម ចាភាគច្រើនណាត់ម៉ូតហ្នឹងដូចជាកាហ្វេ corner អីក៏គាត់យកប្រភេទកៅអីហ្នឹងដែរ
아,
이것도 되죠.
ជាមួយនឹងប្រភេទថ្មម៉ាបយើងមានថ្ម
트모맙 맞아. 그래. 우리도 트모맙이 필요해. 똑 트모마버 똑ខាងក្រៅអត់ទេ 네.
បានម៉ូត ជាមួយនឹងថ្មម៉ាបធម្មជាតិបែបនេះគឺយើងអាចដាក់បានដុល្លារ
아, 이게 테이블 작은 게 사십 불대라고?
នេះសែសិបប្រាំហ្មង
ចាទំហំ នេះរៀងរីកជាងមុនបងមុនតែហុកសិបសង់ទីម៉ែត្របងតែនេះ
어. 두 명이 앉기에 조금 좁아 보이긴 한데 괜찮나?
តែនេះ
아, 팔걸이 없는 플라스틱 의자도 있네.
អានេះពណ៌ខ្មៅក៏មានដែរ ដប់ប្រាំ អាហ្នឹងពណ៌មានពណ៌យើងរើសតា
가격은? 어.
មានបងស្តុក
요즘에 학생들 적으니까 좀 작은 테이블 시범 삼아서 갖다 놓고 마음에 들면 와서 더 사면 되잖아.
응. 응, 응.
그지?
그럼 이 세트?
두 세트.
아, 두 세트.
저는 흰색이나 까만색 의자가 예쁠 것 같은데 아내는 초록색이 예쁠 것 같다고 합니다.
네, 사실 이번 매점을 삼삼칠 김치에서 많이 투자해서 진행하는 거거든요. 네, 삼삼칠 김치 <laughs> 초록색 마음에 든다고 초록색을 하자고 하는데.
여기 있는 그 어떤 가구들보다 눈에 띄는 이 초록색 의자, 과연 저희 학원에 어울릴까요?
아, 로보 로보는 옆이나다, 옆이마오.
បើប្រភេទកៅអីជ័រនេះយើងនាំចូលហើយបង ចាប្រភេទប្រភេទតុបើខ្ញុំធ្វើនៅខ្មែរ
아. 음.
아,
ពណ៌នេះបីពណ៌នេះបីពណ៌នឹងពណ៌នឹងប្រាំ។
초록색 의자가 여덟 개 남아있지 않아서요.
ដាក់ពណ៌ពីរ ផ្សេង
그럼 둘, 둘, 둘 이렇게 섞어야겠네. 너무 이상할 것 같은데.
អ
네, 연두색이 여덟 개가 없다 그래서 연두색, 노란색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어, 예뻐. 괜찮아. 여기서 드러나는 성격 차이. 하얀색이 좋은데.
No, 싫어.
혹섭 모이로 있자더.
អូច្រឡំខ្នាតហ្នឹងហុកសិបបីមួយ ម៉ែត្រពីរ
음.
음,
모마비? 아, 이게 이구나.
ចា
숫자 이.
<laughs> មួយរយម្ភៃ
테이블 두 개, 의자 여덟 개, 총 이백십 달러 들었어요.
음, 대포집 백 불?
អឺ ទៅអូនចាំតិចណាវាចូលដោយសារឆ្លងប្រព័ន្ធ
음.
ចាចាបងចា
បាយ ឆ្ងាយ
네.
អរគុណច្រើន បង ចា
មែន បងឲ្យ ឆ្ងាយមែន
다음날 아침 테이블이 도착했습니다. 새 테이블과 의자를 배치하기 위해 아침부터 여기 물청소 다 해뒀어요. 이게 저희가 직접 고른 테이블과 의자라서 그런지 더욱 애정이 가네요.
좋아요,
ពណ៌ស្អាតលោកគ្រូឆ្លោះហ្មងស្រស់
이 장소에 잘 어울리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와, 이렇게 지붕하고 테이블 놓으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laughs> 선풍기 놔두면 더 시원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아마 하나 정도 더 살 것 같아요. 어, 캉살라도 파리아까 양마이딸.
បរិយាកាសល្អ
មានកន្លែងអង្គុយចឹង អង្គុយ ញ៉ាំអី អង្គុយ រៀនល្អលោកគ្រូ
មាន អង្គុយលេង បាន ចូល។
ចា
끄다원.
អន មាន មានខ្យល់
어, 네.
បរិយាកាសល្អ ស្
ចេញចូល
네, 딕띠 그냥 다 광할 아우쭈.
ចឹងខ្ញុំអាចអង្គុយរៀននឹងបានអញ្ចឹង
네. 와, 정말 달라졌다. ពេលទេណកៅអីនឹងពណ៌ឆ្លុះពេកប៉ុន្តែពេលដាក់ទៅសមមែនទែន។
네.